안녕. <laughs> 까까 드세요. <laughs> 저번 영상에 보셨다시피 저희는 지금 한국에 있고 한 일주일 조금 넘는 시간을 아산의 시댁에서 보냈어요. 거기에서 일주일 정도 남편은 재택근무를 했고 저희는 열심히 시차 적응을 하려고 했으나 이나가 시차 적응을 진짜 엄청 못해서 거의 일주일 내내 막 새벽 다섯 시에 자고 오후에 일어나고 막 그런 삶을 <laughs> 반복을 하고, 시댁에 있을 때 그 아파트 단지에서 게스트하우스가 있어가지고 게스트하우스에 머물렀었어요. 일주일 좀 넘는 시간을 나름 되게 편하게 보냈고, 근데 문제가 이제 너무 막 피곤하기도 하고 환경이 확 달라지다 보니까 제가 아 영상을 찍어야겠다 이 생각을 잘 못해가지고 <laughs> 되게 띄엄띄엄 그래도 막 찍어놓은 영상들이 있어서 오자마자 한 일주일 좀 넘는 시간을 어떻게 보냈는지 이번 영상에서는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서울에 와서 단기 렌트로 집을 구해서 있거든요. 저희가 이곳에 오는 장면까지 한번 묶어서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시댁입니다. 아, 시차 적응, 시차 적응 중. 날씨가 좋네, 그래도.
잘 잤니?
아, 잘 잤어. 잘 잤지만 한 다섯 시간 반 정도 잤어. 다섯 시간 정도.
비싸게 사. 지금 요리는 유로 올랐는데. 이나야, 우리 이나 울어서 나왔지. 근데 엄마는 저기서 저러고 있지. 뽕따랑 빡비코랑 뭐야 저거 빵빠레 찾아가지고 콧구멍이 벌렁벌렁 하고 있어. 이나 어때? 괜찮아? 빵빠비코다.
우와, 이나야!
물고기는 어? 거북이다. 거북이 어떻게 이용하요? 어? 정답이다.
도윤아, 도윤이. 이나, 이번엔 도윤이. 아이, 그렇지. 아이, 착해라. 어, 이나 화났어. <laughs> 뺏겼어. 저희는 이틀째 새벽 세 시에 나왔습니다. <laughs> 너무 아련한데? 아, 이나 진짜. 아, 너무 안 자. 시차 적응. 여기 무인 편의점 같은 거예요. 요거 이나 장난감 하나 사주려고요. 여기서 하는 거래요. 너무 신기하다. 아, 여기도 무인샵인데. 우와. 아, 진짜 대박이다. 우와, 진짜 대박이다. 아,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다.
음, 엄마가 붙여줘? 알아. 새벽 두 시에 산책 나가자고 해서 꽁꽁 싸매서 나가는 중. <laughs> 귀여워. <laughs> 지금 연속 오 일째 매일 새벽에 나오고 있어요. 애기가 시차 적응을 못하니까 어른은 그냥 자동으로 못하네요, 시차 적응을. <laughs> 왜, 왜 그래, 왜 그래? 갑자기 왜 그래? <laughs>
애기네 이나. 졸립지 너.
여기가 저희의 새로운 거처입니다. 부엌이 있고 이나가 지금 도착했고 <laughs> 귀여워. 여기 첫 번째 방이 있고 여기 두 번째 방, 아마 밖에 세탁기가 있고 그리고 여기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여기서 한 달 동안 머물 거예요. <laughs> 귀여워. <laughs> 이나 기분 좋아? 기분 좋아?